털이 어때? 털이 약간 까치까치하지? 그렇게 하니까 둘이 똑같다. 와, 너무 맛있어? 오, 지원이 잡았어? 생일 축하합니다. 이거는? 진주? 질 수 없지? 양이랑 우리 지원이랑 같이. 자, 사진 찍는다. 하나, 둘. 저는 그로우 개발팀에서 백엔드 개발하고 있는 김진성 책임입니다. 휴넷 학습휴가 참 좋은 제도죠. 오 년을 근속하면 한 달 동안, 삼십 일 동안 유급휴가를 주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오 년 근속해서 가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너무 좋은 기회가 생겨서 예전부터 너무 하고 싶었던 일들이 많았지만 저희가 일도 바쁘고 가정이 있다 보니까 하지 못했던 것들을 이번에 할 수 있게 돼서 좀 기대가 되고 되게 설레는 마음에 있습니다. 저 이번에 학습휴가 가면서 국토종주도 하고 가족여행을 할 건데 영상 찍는 것도 중요하지만 억지로 하지 않겠습니다. 진짜로 진실된 모습으로 한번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지금 속초에 가고 있습니다. 어제 갑자기 속초리조트 표가 하나 생겨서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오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취소를 한 것 같아요. 근데 저는 학습 휴가고 저희 애들은 방학이고 저희 아내는 휴가를 냈고 무엇보다 우리 둘째가 또 내일 생일이기 때문에 속초 여행을 가게 되었습니다. 여보, 다 됐겠지?
장난꾸러기들 물장구를 치면서.
가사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아니, 내가 가... 아니 원래는 잘 불렀는데 내가 지금 나이가 몇인데 이 노래를 부르고 있어야 되냐고!
네 나이 몇인데?
아, 나 이양 아홉.
너 부를, 너 딱 부를 나이인데?
내 나이가 어때서?
여기다! 오, 대관람차!
대관람차가 보이기 시작한다.
오, 너무 멋있어!
안 다!
한 번만 타보자.
싫어. 안 한다, 안 한다, 저거.
네.
내가 죽었다 깨어나도 안 타!
네 명이요. 네 분 바로 탑승하실게요. 타, 타, 타. 오, 되게 좋다.
지우야, 일로 와봐.
지우야, 무서워서 그래?
처음에 엄마 끌어안고 있어.
고소공포증 있는 아이는 절대로 데려오지 마세요. 이렇게 됩니다.
이게 오, 이렇게 보니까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지연이 오늘 오늘 아빠 덕분에 재밌는 거 봐서 어때요?
아주 싫어요.
최고예요?
주원이는 담력이 좋다.
우리 여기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야 여기야 여기 들어가. 와, 꽃게가 너무 이거 그냥 들어가 봐.
이거 비주얼
주, 주 국물 한번 먹어봐. 어때?
그러면서 먹어봐.
음, 꽃게 맛이 확 나.
꽃게 맛이 나지? 지연이 먹어봐.
매운탕에다가 꽃게 맛이 있는 맛이야.
맛있어?
맛있어?
아이고 미안해.
아, 나 이거 안 먹어.
너무 맛있어?
라면은 라면은 거의
와, 진짜 알차게 먹었다.
물이 완전
오 분인 라면은 거의 오
김밥까지.
내가 내가 낼게.
분인가 십 분 만에 다 먹었어.
진짜?
주아빠 이거 내가 내,
맛있었어?
어, 맛있었어.
낼게.
맛있어. 어, 네. 저희는 이제 다이나믹 메이즈 속초, 뭐 방탈출 게임 같은 거라고 하는데 뭐 테마파크라고도 하고, 해점이로 대탐험. 오, 악어.
여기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야?
어, 여기 아니야. 막길이야. 어, 여기다.
여기야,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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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어, 뭐야? 여기.
오! 숙소 하나리조트에 와서 지금 짐을 풀고 쉬고 있습니다. 저희가 설악 워터피아에서 놀다가 저희 둘째가 발을 다치는 바람에 어, 좀 일찍 마무리를 하고. 지원아, 발, 발, 발 봐봐. 야, 이거 움직이면 안 돼. 이거 왜 떼졌어? 이거 어딨어? 오늘 하루 참 새벽부터 일어나서 여러 가지 일이 있었는데 디카페인 커피 라떼 한 잔 마시면서 빵이랑 같이 오늘 하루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어땠는지 한번 소감 좀 얘기해줘.
어, 오늘 어땠냐면은 약간 속상하기도 했는데 재훈이가 다쳐서.
응. 응.
근데 재밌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하고 별난 일이 있었어. 오늘은 재밌었던 것 같아.
그래? 어떤 게 제일 재밌었고?
나는
응. 아무래도 대관람차겠지?
음, 아니?
그러면?
나 워터파크.
다이나믹 메이즈는?
거기가 어디야? 여기 아니야! 막길이야! 어, 여기다.
여기야, 여기. 지연이는?
아주 재밌었고 아팠고 즐거웠어요.
응. 응. 그래? 어떤 게 제일 재밌었어?
방탈출.
방탈출? 지우지연이? 아무튼 잘 자, 그러면. 저도 오늘 하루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대관령 양떼목장. 우리 지금 약간 구름 속에 있는 거 같죠? 이거 천천히 가야겠다.
어 이거 일단 켜. 전등이.
깜빡이?
처럼 생긴 노을
너는 동그라미.
지금 해 떴어. 해 떴어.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내는
노란색 빛을 내는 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여기 진짜 분위기가 오늘 여기 여기 너무 잘한 것 같아. 와, 이 분위기 어떻게 할 거야? 너무 이쁜데? 안녕하세요. 그렇게 하니까 둘이 똑같다.
사는 거 맞?
양 봐봐.
아빠, 나 얘 안 보면 안 돼?
어?
나 얘 안, 나 얘 안 보면 안 되냐고.
양이 지금 이거 봐봐. 양이 왜? 가자. 그럼 올라가자.
인천대공원.
여보, 여기 왔었지? 전 남친이랑 왔다고 하지 않았었어?
나 처음 왔는데?
여기가 방목장인데 여기 양 봐. 양 좀 조심히 조심히 이렇게. 안녕 이렇게. 안녕.
오!
털이 어때? 털이 약간 까치까치하지?
어.
우리 여기서 사진 한번 찍자. 지우지연아, 여기 서 있어봐. 지우지연아,
아빠는 왜 사진을.
양이랑 양이랑 우리 지연이랑 같이. 자, 사진 찍는다. 하나, 둘. 이곳이 오늘 저희의 두 번째 여행지이자 숙소인 단양 별빛 한옥입니다. 여기가 저희 부모님이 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대놓고 앞광고. 여기는 저희 집이고 여기는 달방, 별방, 그리고 여기는 별채가 되겠습니다. 오! 여기는 이렇게 비비큐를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저희 한옥마을 이제 냇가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와이프는 내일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서울로 갔고, 제가 이 녀석 둘을 봐야 되는데
아, 이거.
아, 이틀 동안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저기가 징검다리인데 징검다리까지 지금 물이 다 차서.
아, 괜찮노. 아, 괜찮노. 그냥 갑시다.
이거 무슨 말이야?
사투리다.
이상한 이상한 사투리네. 어디 사투리예요?
부산 사투리요.
북한 사투리 같은데요?
아, 어찌르고.
<laughs> 이거 영상 나가도 돼요?
응, 안 돼.
어, 지원이 잡았어? 어떻게 알았어?
나 이게 뭐야, 이거. 오! 나 이렇게 뭐야, 이거. 난
어, 어, 이거다. 일 점 오 센티미터.
어우, 대왕고동? 너 다 젖어서 어떻게 하냐?
엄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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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이 같이 부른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원이 생일 축하합니다. 와. 엄마가 생일 축하한대. 생일 소원 빌었어?
아니, 소원 안 빌어.
왜 안 빌었어?
소원 빌어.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희 가족여행의 삼 일차. 지원이, 오늘 하고 싶은 거 얘기 한번 해보세요. 응? 바로 무시. 저희는 지금 국립생태원에 도착했습니다. 와, 봐봐. 우리 여기 사진 한번 찍을까? 저기 오리 봐봐. 새끼 오리랑 저렇게 그늘에 숨어있어. 여기는 진짜 엄청 덥고 이렇게 잘 만들어놨어. 여기 선인장 같은 거 봐봐. 이 선인, 야, 이 선인장은 봐봐. 키가 이 몇 미터야? 세상에. 너무 귀엽게 생겼잖아. 오, 봐봐. 우리 지원이가 제일 귀엽고 그 다음으로 수달이 귀엽게 생긴 것 같아.
난 지원이보다 수달이 귀여워.
아빠는 지원이 다음으로 김지우라고 생각했는데. 대결 한번 해보자. 수달이랑 귀여움 대결. 마스크 벗어봐. 여기 야외니까. 김지우하고 수달. 김지우가 조금 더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귀여운 표정 한번 해봐. 귀여운 표정 한번 해봐. 지원이? 귀여운 표정 한번 해봐. 김지우? 질 수 없지? 쟤 왜 아까부터 저 자세야?
<laughs> 맞아.
아까부터 저러고 있네.
맞아.
여기는 극지관.
되게 시원해.
시원해? 아, 진짜 너무 좋다. 이거 하나 알려줄게. 사막여우랑 북극여우의 차이점이 뭐냐면 뭐?
알아. 귀, 사막은 귀가 크고 북극 작고. 왜냐면 사막은 열이랑 습도가 높으니까 귀에서 열이 많이 나가지고 여기는 막 열이 없, 거의 없잖아. 그래가지고 열을 많이 안 보내도 돼가지고 귀가 작은 거야. 그 차이.
진짜 완벽한 백 점짜리 대답이었어. 진짜 백 점짜리 대답. 천재인데?
보여. 어, 여기 아빠도 봐봐. 소월탱, yellow eye tang. 얘가 blue tang.
어, 블루탱이고. 그리고 말미잘이 원래 물고기를 잡아먹는데 흰동가리는 말미잘 사이에서도 잡아먹히지 않고 살아남을 수 있대요.
미모. 어, 어서
여기가 water dragon이네. 우와, 이거 봐. 쪼꼬미.
어, 나 그래.
얘가 비단원숭이. 오, 귀여워.
아빠 여기 폭포랑 이런 게 다
그래?
봐봐.
여기 실내야.
열대우림이래요.
야, 여기 실내야.
와, 여기 봐봐. 엄청나. 생태원 어땠어?
오늘 엄청 재밌었어.
여기 재밌었어?
응.
우리 지원이가 지금 발이 아파서 제가 업어주고 이제 저희는 집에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쉽게 습지생태원은 오늘은 못 갔는데, 못 가도 여기만 봐도, 에코리움만 봐도 여기는 충분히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는 가고,
여기는 엄청 좋아요. 그러니까 초등학생 엄마, 아빠, 부모님들은 무조건 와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저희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 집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다행이다. 지원이도 아프고 나도 아프고 힘들고 하는데. 아,
전기차 타고 가니까 진짜 편하지.
아, 이게 행복이구나.
안녕하십니까. 자전거를 타고 국토종주를 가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스타트. 오, 오랑기. 와, 와, 예쁘다. 인센조 촬영지. 이게 충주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너무 이쁩니다. 이 계속 새로운 게 이쁜 게 반복되니까 아, 너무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하다. 진짜 오늘은 감사하는 일밖에 없네. 수안보 인증센터입니다. 이화령 정복 상주 상풍교 인증센터입니다. 오, 빨리 찍어야 돼. 타이어가 이게 녹아내린 것 같아요. 완주가 가능할지를 모르겠습니다. 근데 여기까지 와서 포기하는 게 아쉬운 게 아니라, 와, 나 안 되겠다.